그래서 그 지난 번 강의 때 가장 그 공감을 많이 받았던 지도인데, 이게 혼일강리 역대 국도, 수도에 대한 지도죠. 그래서 이렇게 빨간 점을 찍어 놓은 것들이 다 수도가 됐었는데, 요 호남을 중심으로 해서 무수히 많은 나라의 수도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강릉이고 요게 <laughs> 예, 요게 나주고 나국 뭐 이런 게 되겠습니다. 요, 요, 요 주변이, 요 주변이 아, 그 초나라, 요나라, 그 다음에 그 나나라, 나국, 그, 그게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만리다 크게. 그 다음에 그 고려사 지리지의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는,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고 육지인데, 실제로는 육지인데 바다로 표현을 했죠. 이 큰 강은 바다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일면만이 육지에 연결되어 있는데 강토의 너비는 거의 만리나 된다라고 되어 있죠. 다음. 그래서 제국의 역사를 그 세조 대왕 때 양성지라는 분이 정리를 했습니다. 이 한 장으로 그 제국의 역사가 조선 초까지 다 표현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포곤이 일만리고, 그 다음 호수가 일백만이고, 가운데 있는 중국은 연방일지라도 가운데 있는 중국의 호수는 백만만 밖에 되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군대도 역시 백만이기 때문에 연방을 할 수 있었던 거고요. 요임금과 더불어 나란히 나라가 섰고, 그죠? 주나라가 신하로 만들지 못했으며 기자조선이죠, 그죠? 그 다음에 원희는 북이라는 말이 되는데 지금의 우즈벡입니다. 아까 그 고선지 장군 얘기했고 탈라스 전투 얘기했던 그 바로 아래인데 원희와 통호하고 풍연, 북연은 어디냐면 돈황을 중심으로 해서 어? 남북 어? 이삼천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 풍연은 아예 고구려의 고씨가 왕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고운이라는 왕이, 풍연의 왕이 자기는 고구려의 자손이다 라고 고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풍연이 정성을 바치고, 실제 그 한자는 납관인데 이거를 거꾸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실록도 해석을 못하는 아주 나쁜 사람들이 <laughs> 지금 실록을 망쳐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나라 육사가 대패하고, 그 다음에 당나라가 빈으로 대접하고, 빈이라는 거는 우리가 책사를 모시는 거를 빈으로 대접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빈객이 누구냐? 제갈공명이죠. 예? 그 다음에 요나라는 거란이죠. 패군하여 처참하였으며 송나라가 역시 고려를 섬겼습니다. 정확하게 한자가 송, 이송사지, 성길사가 되거든요. 사 대 할 때 성길사, 이소 사 대 하잖아요. 그래서 송나라가 고려를 섬겼다라고 정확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송나라는 섬겼고 이렇게 무류둥실하게 해석을 개판으로 해서 실록을 오해하게끔 만든 게 지금 강단의 사학자들입니다. 그 다음에 금나라는 부모의 고향이라고 일컬었으며 부모지국이죠. 그죠? 그 다음에 원나라는 사위와 장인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위를 한 번 사위를 한 게 아니라 대를 이어서 백 년 동안 원나라가 딸을 줬어요. 왜 줬어요? 이 사람을 없애면 당장 그 따르는 백성들이 원나라를 망가뜨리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딸을, 공주를 계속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원나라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명나라 고황제도 삼한이라고 부르고 하급으로 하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원문이 아대명이에요. 저거, 저거를 이해를 금방 해드리겠습니다. 춘향전에 나옵니다. 다음 장.
그 열녀춘향수절가가 원본인데요. 중간에 처, 아니 중간이 아니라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춘향이 태어날 때 월매가 어? 백일 기도를 해서 낳습니다. 근데 그 정성을 표현을 하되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천하대성 공부자도 이구산에 비르시고, 부모가 비른 거죠. 정나라 정자산은 우영산에 빌어 나 계시고, 아동방, 아동방, 그죠? 우리나라죠? 강산을 이룰진대 명산대천이 없었으냐? 경상도 웅천 주천이는 늦도록 자녀 없어 최고봉에 빌었더니 대명천자 나 계시사. 누구예요? 주원장이라고. 주원장은 경상도 웅천이 고향이다. 믿습니까? 실제 지금 진해와 창원 사이에는 두 산이 있습니다. 하나는 천자산, 하나는 웅산, 곰산이죠. 그죠? 웅천이니까. 그 진해가 지금 웅천을 포함하고 있는 걸로 지금 한반도가 그려져 있기 때문에 거기 천자산이 있는데 지금 주원장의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원장의 천자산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지금 해병대들이, 해병대들이 신병 산악훈련 장소가 돼서 천자산을 가뿐히 넘어야 빨간 딱지 명, 명찰을 줍니다. 경상도 웅천, 네? 주원장이가 난 전설이 있습니다. 다음. 그래서 주원장이를 한번 다시 보면 회남의 주평장이 무기를 바치다. 고려에 바쳤죠. 그죠? 그 만호 사신 허성을 보내서 갑옷과 창을 바쳤다라는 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 오나라가 있는 회남이, 회남이 경상도. 춘향전에 의하면, 그죠? 쉽죠? 그래서 그 전에 이 장사성이 오왕을 최초로 그 홍건족에서 최초로 했었고, 장사성 다음에 정문빈, 우, 이우숭, 그 다음에 왕성, 그 다음에 주평장이 나옵니다. 해남. 다 그쪽입니다. 예? 안이성. 그래서 주평장은 주원장이 틀림없다라고 제도권 사학에서도 인정을 하는 겁니다. 다음.